아니 옛날에는 밥 먹고 영화 보고 카페 가고 이게 다였는데 요즘엔 하나가 더 추가됐다면서요. 우리 오늘 릴스 찍자. 꼬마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십칠 년차 댄스 트레이너 루다크리스입니다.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 담긴 영상입니다. 여러분 아래 내려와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는 진짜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구독도 눌러주면 좋고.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이 채널은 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채널인데요. 오늘은 조금 색다르게 세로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봤어요. 왜냐면 오늘 주제가 세로 영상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들을 한번 이야기해드려보고 여러분들도 둘러보시고 재밌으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요즘 세로 컨텐츠들 많이 보시죠? 심지어 저 역시도 세로 컨텐츠를 제작하기도 하고요. 제작 단계 자체에서 세로를 염두에 두고 만들기도 합니다. 세상이 많이 바뀌다 보니까 숏폼류 세로 영상이 상당히 많이 제작되고 있죠. 이게 시장에 미친 영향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댄스 쪽에서도 상당히 많은 영향을 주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많은 부분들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제목은 틱톡과 릴스라고 적기는 했는데 세로 영상, 그러니까 숏폼 전체적으로 좀 아우를 수 있는 세로 영상이 댄스 문화 전반에 걸쳐 끼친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일단 카메라 위치를 좀 옮깁시다. 옮기는 이유가 뭐냐고요? 이유는 없어요. 그냥 심심할까 봐 옮기는 거예요. 일단 릴스나 틱톡 이런 종류의 어떤 그런 플랫폼들이 춤에 엄청나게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일단 비디오라는 매체 자체가 춤에 좀 특화가 되어 있기는 해. 그건 사실이지. 뭐 이 부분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틱톡이나 그런 플랫폼 광고나 홍보에서도 춤이 꼭 들어갈 정도로 노래보다는 춤에 좀 더 많이 특화되어 있는 그런 게 사실이잖아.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이런 플랫폼들 속에서 춤 영상을 상당히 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그 지점에서 할 이야기가 생겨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인스타그램을 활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릴스를 한 번씩 찍어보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애당초 인스타그램이 초창기에, 그 릴스 초창기에 이걸 또 되게 많이 밀어줘가지고 노출이 상당히 잘 되기도 했던 게 릴스잖아. 근데 진짜 인스타그램이 그때 조금만 늦었어도 틱톡한테 다 먹히는 건데 진짜 대기업들은 다르긴 다른 것 같아 확실히. 지금은 현재 틱톡 그리고 릴스 이렇게 두 가지가 세로 영상의 대명사 자리를 놓고 싸우고 있죠. 우리 대부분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야 우리 오늘 틱톡 찍자, 야 우리 오늘 릴스 찍자 이렇게. 그래서 이런 문화에 대한 장단점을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하나씩 이야기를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공감이 되시거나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바로 밑에서 댓글 한 번씩 달아주세요. 여러분들의 의견이 진짜 중요하니까. 먼저 첫 번째, 케이팝의 대중화입니다. 실은 릴스나 틱톡이 아니었어도 충분히 케이팝 혼자서 이룩할 수 있었던 부분이라고 생각은 해. 근데 그런 세로 영상, 틱톡, 릴스 이런 것 때문에 부스터를 달았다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 원래 잘 내려가던 내리막 자전거에서 페달까지 밟은 느낌?
이전부터 케이팝은 붐이었습니다. 붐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각종 안무들이 커버가 되었고 이미 어느 수준 정점에 올랐다라고 생각을 했거든. 그런데 갑자기 틱톡 등의 문화가 생겨났고 그로 인해서 트래픽이 엄청나게 몰렸는데 여기서 바로 두 번째 장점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챌린지 문화였죠. 실은 챌린지 문화는 이미 미국에서 이미 있었어. 특정 구간 안무를 따라하게끔 하던 그런 챌린지였는데 우리나라에서 유행하기 전에 있었던 챌린지의 원형들에서는 Watch Me Nae Nae라든지 더 거슬러 올라가서는 솔자보이의 Crank That도 있었어.
Boy, this Superman. Now why me? Crank that soul. Now why me? Crank that soul. Now why me? Crank that soul.
여기서 한번 더 올라가면 마카레나까지 간다고.
Que tu cuerpo para dar la alegría y cosa buena. Dala tu cuerpo alegría, Macarena. Eh, Macarena.
그런데 현 시대의 챌린지는 특정 구간을 아예 챌린지 안무로 만들며 그 시초에는 우리나라에서는 지코의 아무 노래가 있었어요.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이 아무 노래 챌린지가 흥하면서 정말 모든 곡들이 챌린지를 넣어서 안무를 만들기 시작했고 가끔은 챌린지 때문에 가수의 안무 능력을 포기하는 경우도 생겼어요. 예를 들면 내가 내 씨발 내가 진짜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 진짜 많은데 내가 이따가 나중에. 그래서 장단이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일단 지금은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으니까 챌린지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챌린지가 흥하게 된 어떤 그런 거에는 릴스의 형태의 도입과 이 타이밍적으로 맞아 들어간 게 있다는 거죠. 틱톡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데 그걸 막기 위해서 릴스가 도입됐던 시기가 있는데 그게 이천십구 년 초였어요. 이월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내가 찾아본 게. 그런데 항상 이런 거에는 늘상 그런 일들이 있듯이 처음에는 좀 미적지근한 반응이었지. 그리고 나서 일 년쯤 지나고 난 뒤부터 릴스가 활성화가 되기 시작했는데 이 시기가 바로 지코의 아무 노래가 발매된 시기입니다. 우리나라 한정으로는 세로 영상, 챌린지, 아무 노래 이 세 개가 동시에 맞아 들어간 타이밍적인 뭔가가 있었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럴 때 보면 지코가 진짜 타고난 놈이긴 타고난 놈인 게 이런 유행을 만들어내는 것도 대단한 능력이지만 코로나 터질 때 공익 시작해가지고 코로나 끝날 때 공익을 나와가지고 나오자마자 새삥 터지고 요런 거 보면 진짜 난 놈은 난 놈이라는 거지. 뭐 어찌됐든지 간에 챌린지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보면 앞서 이야기했던 케이팝의 대중화의 한 갈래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챌린지는 아예 특정 구간, 그러니까 여기를 해라 라고 지정을 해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어떻게 놀아야 할지 잘 모르는 한국인들의 특성에 굉장히 잘 맞았다고 좀 볼 수 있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뭔가 매뉴얼대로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민족 특성과도 좀 맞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주변에서 춤 전혀 안 추시는 분들도 챌린지 안무 아니면 혹은 그게 아니더라도 간단한 케이팝 안무 이런 거 외워가지고 릴스 찍으시는 분들 종종 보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그냥 재미로 한번 해볼 만한 매뉴얼 같은 게 이렇게 제공되는 느낌이다 보니까 부담감은 없지만 관심은 받을 수 있는 댄스 문화가 생긴 셈이죠. 그래서 장점으로 춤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도 춤에 좀 접근이 쉬워졌다라는 것도 맞고, 여튼 그래서 특정 구간을 따라하게끔 정해진 이 문화를 많은 사람들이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중심에는 틱톡이나 릴스 같은 세로 폼이 있었다라는 거죠. 챌린지 하는데 가로로 찍는 걸 보신 분들이 계신가요? 물론 당연히 있긴 있는데 우리가 이제 흔히 본 그런 형태들을 좀 생각을 해보자 이거지. 그렇다 보니까 케이팝이 대중화가 되는 데에는 챌린지, 그리고 그걸 표현하는 데에는 세로 영상, 숏폼 뭐 이런 것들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근데 진짜 챌린지에 대해서는 할 말이 많은데 여기서 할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 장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대중적인 부분은 아니지만 어쩌면 그쪽으로도 귀결될 수 있는 이야기인데요. 일반 댄서들에게도 다양한 좋은 영향이 있었다라는 점이죠. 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인스타그램에서 간단한 댄스 튜토리얼 같은 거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은 이런 계정들, 이런 댄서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꽤나 좋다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물론 어렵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아, 저런 동작이 있구나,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는 어떤 그런 인식이 점점 넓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그게 참 되게 보기 좋더라고요. 저한테는 해외 계정들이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 몇 가지 힙합 동작과 스텝들을 섞은 튜토리얼 혹은 챌린지 같은 것들이 많이 있고요. 물론 제가 관련 업종에 있다 보니까 알고리즘 때문에 뜬 것도 맞겠지만 춤 안 추시는 분들도 한 번씩 그런 거 보지 않으셨나? 뭐 무슨 무슨 뭐 스텝 뭐 혹은 뭐 뭐 뭐 뭐 챌린지 혹은 뭐 무슨 뭐 몇, 몇 가지 뭐 이런 거 춤의 몇 가지 뭐 이런 것들이라든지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일반적인 가수 춤이 아니라 댄서들의 춤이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그런 기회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좋은 효과라고 저는 좀 봐요. 그리고 꼭 춤이 일어나서 하라는 법은 없죠. 세로 영상들로 인해서 tutting이나 finger tut 이런 어떤 그런 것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거든. 이게 연습을 많이 많이 해 됐다. 아니 됐다.
Know that any, know that any, know that any, know that any, know that any minute you'll be back to me. Love the way you talk, love the way you talk, talk, talk.
자, 마지막 장점은 춤의 직접적인 부분은 아니지만 간접적인 부분 때문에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새로운 타입의 영상 스타일의 탄생이 장점이라면 장점이죠. 이게 업계에서는 세로 영상을 이제 겨냥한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고 있어요. 세로로 거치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거라든지. 그로 인해서 가로와는 다른 색다른 영상 스타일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점이 춤과 전혀 연관성이 없어 보이지만 글쎄요. 영상의 변화가 생긴다면 그에 맞는 춤의 변화도 생긴다고 봅니다. 해당 사이즈에 맞는 컨텐츠들이 생겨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가능성이 있는 장점이라고 보이죠. 시장 전체에 활기를 불어넣는 그런 관점에서 보면 모든 게 장점이긴 하니까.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틱톡, 릴스 등 세로 영상이 댄스 시장에 끼친 어떤 장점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 이게 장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뭔지 아시죠? 그래서 단점을 좀 이야기를 해볼 건데, 이게 다 이야기하려면 중간에 제가 좀 욕도 들어가고 좀 그래서 표현이 격한 부분이 많이 생길 거라서 일단 다는 이야기는 못하지만 한 가지만 좀 이야기를 한번 드릴게요. 첫 번째 단점이 좀 크게 잡아서 휘발성이라는 어떤 단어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에선 다양한 접근이 좀 필요한데, 세로 영상의 특징이 세로로 세워져 있다 뿐만 아니라 일 분 미만의 숏폼 어떤 그런 점들 때문에 휘발성이 굉장히 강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일단 컨텐츠들의 무게 자체가 굉장히 가벼워졌다고 볼 수 있는데, 일단 이 점은 일장일단이라고 봐요. 무조건 단점이라고 보긴 또 어렵지. 그만큼 많은 양의 컨텐츠들이 나올 수 있고, 그러니까 내 취향의 컨텐츠를 더 빨리 소비할 수 있는 그런 소비 시장이 형성되고 있다고 봐요. 그렇다 보니까 깊이 있는 컨텐츠들은 많이 사라졌고 가볍고 스낵 스타일로 즐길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만 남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지. 근데 이게 춤이랑 무슨 상관이냐? 이게 춤의 전반적인 분위기나 전체적인 걸 보는 게 아니라 폭발적인 부분, 그러니까 가장 자극적이고 잘 팔릴 만한 부분만 보고 대충 넘긴다는 거죠. 안무 영상이나 배틀 프리스타일 등 이런 컨텐츠들은요, 기승전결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 동작이 나오기 전에는 어떤 동작이 있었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봐야 온전히 이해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세로 영상으로 한 명에게 집중이 돼가지고 일 분 미만으로 형성되는 어떤 자극적인 부분들만 남는 그런 형태의 시장만 남은 거지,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서 그 부분이 되게 아쉽다라는 거예요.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는 거라서 뭐라고 말하긴 좀 어려운 것 같아. 근데 단점인 부분이 맞기는 맞으니까 되게 특정 부분만 보게 되네. 그것도 짧게. 그게 좀 아쉬운 점이라서 이야기를 한번 해봤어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제 의견에 보충하실 이야기가 있으면 밑에 댓글로, 아니면 뭐 반대되는 의견이 있으면 밑에 댓글로 한번 달아주세요. 하지만 장점이 있다면 단점이 또 있겠죠. 근데 단점이 더 많은 것 같기는 합니다. 아까 이야기한 단점은 시작에 불과하고요. 지금 뭐 말씀드릴 단점은 뭐 들의 놀이터, 어그로, 개나 소나 댄서 뭐 이런 단점들이 존재한다는 거죠. 제가 그 점은 멤버십을 통해서 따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챌린지를 빌미로 안무를 좀 쉽고 난이도를 많이 낮춰서 어떻게 보면 약간 대충 만들게 되는 그런 그룹이나 그런 아티스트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제 의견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내려가서 멤버십 가입 버튼을 통해서 가입을 하시면 이 영상에 대한 제 개인적인 후반부 생각, 단점들에 대해서 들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제 개인적인 생각들이 멤버십에 있기 때문에 가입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나머지 세로 영상, 릴스, 틱톡에 대한 단점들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멤버십으로 같이 가시죠.